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확산됨에 따라 대다수의 국가가 학교를 임시 폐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 구십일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등교를 하지 않고 집에서 머물거나 온라인 강의로 대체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로 인해 교육에 가장 취약하고 소외된 계층은 학교를 다니지 못해 학습을 하지 못하고 급식에 의존하던 아이들은 끼니를 제때 챙겨 먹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학교는 생각보다 많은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육뿐 아니라 아이들의 교우관계, 영양까지 책임지는 곳임은 더욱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학생이라면 누구나 양질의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쟁 지역이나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 어린이들은 교육의 보장을 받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이 열악하기 때문에 알지 못해서 발생하는 일들은 너무 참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교육이 절실하고 다른 지속 가능 발전 목표를 지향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반드시 함께 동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각국의 모든 학생들이 양질의 교육을 받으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이천십오 년 국제사회는 유엔 총회를 통해 지속 가능 발전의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 인류 공동의 지속 가능 발전 목표를 도출하고 이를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하기로 하였습니다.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은 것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인간, 지구, 번영, 평화, 파트너십이라는 다섯 개 영역에서 인류가 나가야 할 방향성 열일곱 가지를 제시하였는데요. 그중 네 번째 제시된 목표가 양질의 교육입니다. 교육의 기회를 박탈당한 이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더 많은 이들이 교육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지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 이전에는 많은 국제구호단체에서 저희 같은 봉사단원을 파견하여 협력국가의 학교도 짓고 현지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모든 봉사단원들은 자국으로 철수해야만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퍼져버린 이 유례없는 감염병으로 인해 비대면 교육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가에서는 인터넷을 활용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보다 광범위하고 효과적인 교육 시스템을 개발, 개발해 여러 가지의 운영 형태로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화상 채팅을 이용한 쌍방향 실시간 원격 수업, 그리고 현재 많은 학교에서 이용하고 있는 컨텐츠 수업, 온라인이 아닌 학습 자료를 이용한 과제형 수업 등이 있습니다. 비대면 온라인 교육으로 인한 긍정적인 면 그리고 부정적인 측면이 나타나는데요. 먼저 긍정적인 면은 다양한 쌍방향 학습으로 국가 간이나 지역 간 교류가 활발해질 수 있으며 학생들의 능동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보통신기술 활용 교육을 통해 파이브지 시대에 걸맞는 아이티 인재를 양성할 수 있겠죠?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인터넷 환경에 따라 격차가 확대되어 누가 만든 컨텐츠를 보느냐에 따라 교육 질에 대한 평등성, 접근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비대면이다 보니 상호작용이 부족하여 사회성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음악이나 체육과 같은 실습 위주의 예체능 수업은 아무래도 제약을 받게 되겠죠. 특히나 인터넷 환경에 따른 격차는 협력국에서는 더욱 심하게 나타나는데요. 개학이 늦춰지며 여러분들도 비대면 교육을 받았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느꼈던 비대면 교육의 장점, 단점을 한번 정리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KOICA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라오스 서안나켓에 있는 한 보건대학교의 봉사단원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부분 단원 한 명, 간호 분야 단원 한 명, 각 임무에 맞춰 파견되었습니다. 올해 컴퓨터 부분 단원으로 파견되어 들어온 단원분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 기간 동안 보건대학교 네트워크 서버 구축 및 컴퓨터 교육 위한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KOICA 봉사단원이 파견되기 전에는 교육을 위한 인터넷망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은 상태였죠. 이천십오 년에는 학내 인터넷망과 네트워크 서버, 허브 와이파이 장비를 구축해 모든 시설에 인터넷망을 구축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컴퓨터 교육장을 구축해 외부 시설을 임대하여 진행했던 컴퓨터 교육이 교내에서도 가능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ICT 교실 환경을 구축하였고 각 교실에 프로젝터, 비디오 카메라를, 설, 카메라를 설치해 시청각 교육을 위한 환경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런 시청각 교실은 실습이 많은 보건대학의 특성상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시청각 교육실이 갖춰진 이듬해 이천십구 년에는 간호단원이 실습 교육 환경을 개선하였는데요. 의료 실습용 인체 모형 및 실습 도구의 물품들을 지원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보건대학교의 네트워크 서버 구축 및 컴퓨터 교육을 위한 활동이 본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온라인 학습이나 시험, 학사 및 학점 관리를 가능케 하는 무료 온라인 전자학습 플랫폼을 구축하였으며 비대면 교육을 위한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많은 봉사단원들의 노력 덕분에 라오스 교육기관 내 온라인 기반 시설이 가장 잘 구비된 교육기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지에서 우수 사례로 소개되고 있어 저도 KOICA 단원으로서 무척 뿌듯하네요. 그 외에도 라오스 내 나쿠 지역에 방문하여 위생교육을 실시하고 물품을 전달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어렵다고 느껴지나요? 하지만 세계 반대편에는 공부하고 싶어도 배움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오늘 하루 배움에 감사하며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